이백억 판매 신화! 무릎을 짱짱하게, 무릎 주변 근육을 탄탄하게, 무릎이 편안해지는 이정빈 원장의 뉴 테이핑 테크 이백억 판매 돌파 기념 특별 프로모션. 기존가 개당 사만 구천팔백 원에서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하나 더 이종 오만 구천팔백 원. 테이핑 테크 사상 최초 최저가 특별한 혜택 지금 받아가세요. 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무릎, 무릎에 힘이 필요할 때 테이핑으로 강하게, 테이핑으로 편안하게.
국가대표 선수들의 무릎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제가 현장에서 직접 붙였던 무릎 테이핑을 입는 테이핑으로 개발했습니다.
스포츠 테이핑의 선두 주자 이정빈 원장. 국가대표 운동선수들에게 사용하는 무릎 테이핑 방법 그대로 원단 안쪽에 테이핑 라인을 접착. 전문가가 직접 테이핑 해주는 것처럼 무릎을 짱짱하게, 무릎 주변 근육을 탄탄하게 고정. 등산할 때나 조깅할 때 무릎을 편안하게, 계단 오르내릴 때나 운동할 때 무릎에 힘을. 유명 대학교 유명 테이핑 전문가 집단이 최첨단 장비를 활용, 오랜 실험과 연구 끝에 탄생시킨 신기술.
무릎을 꽉 잡아주니까 걷기도 편하고 걸을 때 날아가는 것 같아요.
특허받은 신기술 실리콘 테이핑 위에 블로킹 원단을 한 번 더, 이중 특허 획득. 육중 실리콘 테이핑이 무릎을 짱짱하게 잡아주고 블로킹 처리로 피부에 닿는 감촉은 부들부들 후끈후끈. 추운 겨울 외출할 때 무릎을 따뜻하게. 중국산 아닙니다. 테이핑테크 자체 기술력으로 백 퍼센트 국내 생산. 효성 크레오라 원사가 무려 삼십 퍼센트. 무릎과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수축 이완. 무릎이 움직이는 대로 편안하게 쭉쭉 쫙쫙. 고탄성 원단이 움직임은 편안하게. 실제 테이핑한 것처럼 꽉 조여주고 튼튼하게 지지해주는 이정빈 원장의 뉴 테이핑 테크 이백억 판매 돌파 기념 특별 프로모션. 기존가 개당 사만 구천팔백 원에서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하나 더 이종 오만 구천팔백 원. 이제 테이핑 테크로 자신감 있게 허리 펴고 힘차게 걸으세요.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불편하다는 것은 관절이나 근육이 제대로 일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릎 테이핑은 약해진 관절을 보호하고 느슨해진 근육을 조여서 무릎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원리입니다.
실리콘 테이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실리콘 테이핑 위에 블로킹 원단을 한 겹 더! 이중 특허 기술로 더 따뜻하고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무릎만 아닙니다. 종아리, 무릎, 허벅지 보호를 한 번에! 무릎 주변 전체를 감싸주니까 내의 하나를 더 껴입은 것처럼 따뜻한 보온 효과에 다리 전체를 바로 잡아주는 효과까지! 말리고 흘러내리고 no! Non-slip wide band가 흘러내릴 걱정 없이 그 어떤 움직임도 편안하게! 힘없고 불편했던 무릎에 밀착 고정! 등산도 더욱 편하게! 앉았다 일어서는 것도 가볍게! 자전거 탈 때도 더욱 편안하게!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더욱 힘있게! 스쿼트나 다리 운동할 때도 더 쉽게! 무릎에 역시 이정빈 원장의 뉴 테이핑 테크! 첫째, 전문가 집단이 만든 강력한 무릎 케어! 스포츠 테이핑의 선두 주자 이정빈 원장! 유명 대학과 기술 제휴! 다년간의 연구 개발 과정을 거쳐 탄생시킨 이정빈 원장의 뉴 테이핑 테크! 둘, 이중 특허 기술로 짱짱하고 후끈후끈! 실리콘 테이핑 위에 블로킹 원단을 한 번 더! 이중 특허 획득! 육중 실리콘 테이핑이 무릎을 짱짱하게 잡아주고 블로킹 처리로 피부에 닿는 감촉은 부들부들 후끈후끈! 셋! 업그레이드된 기술력 삼 세대 테이핑! 붙이는 테이핑에서 입는 테이핑으로! 입는 테이핑에서 이중 특허 테이핑으로! 무릎 지지는 더욱 강하게! 움직임은 더욱 편안하게! 작은 차이가 바꾼 일상의 편안함, 일상의 변화!
오래 걸어도 무릎이 정말 편합니다.
스트레칭이나 운동할 때 정말 좋아요.
다리의 힘이 달라졌어요.
티도 안 나고 쓰면 쓸수록 좋아요.
이백억 판매 돌파 기념 특별 프로모션! 기존가 개당 사만 구천팔백 원에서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하나 더! 이종 오만 구천팔백 원! 테이핑테크 사상 최초 최저가! 특별한 혜택! 지금 받아가세요!